갱폼. 인양고리의 전장 기준을 준수하고 난간대는 상부 난간 90에서 120cm, 중간대는 45에서 60cm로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발판 간 수직 이동을 위해 수직 사다리를 지그재그로 설치하고 작업 발판의 폭은 상부 4단은 50cm 이상, 하부 1단은 60cm 이상으로 설치하며 최하부는 낙하물 재해 예방을 위해 높이 10cm 이상의 발끝막이 판을 설치합니다. 부재 조립은 풀림 방지용 볼트, 너트를 사용하고 갱폼 설치 시 고정용 앵커 볼트 누락 금지, 크레인에 매달기 전 고정 볼트 해체 금지, 갱폼 인양 후 전도 방지 조치를 합니다. 설치, 인양, 해체 구간 하부에는 출입 금지 구역 설정 표지판을 설치하고 감시자 배치 후 작업을 실시하도록 합니다.